겨울이 되면 우리 몸은 체온 유지를 위해 에너지를 축적시키려는 본능이 나타납니다. 졸음이 자주 몰려오고 식욕이 왕성해지는 등 마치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과 유사한 모습을 보이곤 하는데요. 특히 식욕은 음식을 먹을 때 발생하는 열이 포만 중추를 자극하면서 해소되는데, 체온이 떨어지기 쉬운 겨울에는 포만 중추를 자극하기 위해 더 많은 열을 필요로 하므로 의도치 않게 과식을 하기도 합니다. 자주 과식을 하면 소화불량, 역류성 식도염, 담적 등 위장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고 비만해질 수 있으므로 식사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오늘 분당삼성한의원에서는 겨울철 왕성해진 식욕에 대비하여 과식을 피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겨울에는 밤보다 낮이 짧고 실내 활동이 주를 이루다 보니 일조량이 적습니다. 햇빛을 쬐는 시간이 줄어들면 몸속 비타민 D가 부족해져 일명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 분비량이 감소합니다. 세로토닌은 기분뿐 아니라 식욕, 수면 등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호르몬으로서 세로토닌이 줄어들면 식욕이 왕성해질 뿐만 아니라 수면 과다, 우울감, 무기력증 등을 유발할 수 있고, 우울감은 스트레스로 이어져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 몸은 식사 시 느끼는 포만감을 통해 세로토닌을 보충하기 위해서 식욕을 더욱 왕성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하루 30분 이상 햇빛을 쬐는 것이 좋습니다. 햇볕을 쬐면 체내 세로토닌 분비량이 풍부하게 유지될 수 있고 비타민 D 합성도 늘어나 면역력 증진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땅을 밟고 걷는 행위가 세로토닌 분비를 더욱 촉진시키기 때문에 가벼운 산책을 하면서 햇볕을 쬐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단백질은 다른 영양소에 비해 포만감이 높기 때문에 좋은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식욕을 효과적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고단백 식품을 먹은 집단은 저단백 식품을 먹은 집단보다 포만감이 높고 식욕 호르몬인 그렐린이 낮게 분비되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하루 권장 섭취량은 몸무게에 따라 다르나 일반적으로 체중 1kg당 0.8에서 1.2g을 권장해드리는 바입니다. 대표적으로 닭고기, 소고기, 해산물, 콩, 달걀 등의 식품 속에 좋은 단백질이 많으니 기호에 맞게 조리하여 드시기 바랍니다. 단백질뿐만 아니라 식이섬유도 식욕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미역, 버섯류, 채소, 과일류에 많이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장에서 수분을 흡수하면서 부피가 늘어나기 때문에 적은 양으로도 충분한 포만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소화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주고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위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식사 시에는 단백질, 식이섬유와 같이 포만감이 크고 오래 지속되는 영양소를 함께 섭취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리해보면 햇빛 아래서의 가벼운 산책과 충분한 단백질, 식이섬유가 들어있는 식단은 왕성해진 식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는데요. 바로 식사 시간입니다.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렙틴 호르몬은 위에 음식물이 들어가고 20분가량이 지나서야 분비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아무리 많은 양을 먹더라도 20분 내로 빠르게 식사를 하면 그만큼 포만감을 느끼지 못하고 과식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므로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습관을 들여 최소 20분 이상 충분한 식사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